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세탁소입니다. 오늘은 그 플로우라는 브랜드 런칭 행사가 있어서 그 홍대 플로그십 매장에 초대를 받아서 왔거든요. 지금 런칭 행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이 나와 있는 브랜드인지 한번 매장 구경을 해보려고요.
저에 맞춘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을 하고 피부를 선택을 하고 데일리 스킨케어 구매 이렇게 하면은 저한테 맞는 오일은 피고일 앰플이 나온 거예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피고일 앰플이 얘가 피고일 앰플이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네네. 그러면은 나는 매일 이거를 십오 일 동안 쓰면은 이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십오 일 동안 쓸 수 있는.
네, 십오 일이 보통은 이제 피부가 한 주기 바뀌는 주잖아요.
아, 예. 한번 제품을 확인을 해봤는데 냄새가 일단 제가 좋아하는 향이고 쿨인데 보습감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오늘 입고 온 옷은 이런 주황색 커버나 캐모자를 썼고요. 어, 안경을 썼고 그냥 기본 마젠타 컬러의 이런 티셔츠랑 가방도 이런 그냥 캔버스백 들었고 그냥 일반 생지 바지를 입고 왔어요.
한 방울만 쓰셔도 다 효과를 다 봐요.
한 방울이요? 얼굴 전체예요?
예, 예. 예, 얼굴 전체. 뾰루지 같은 거 많이 나시고 피부가 민감하다면 예, 스팟만 집중적으로 오일로.
스팟 제품이요?
근데 보통 일반 스팟은 쓰시면은 건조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스팟 같은 경우에는 오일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까 촉촉하게 보습 효과까지 같이 갖고 있어요.
그럼
남성분들 이 부스터 인기 진짜 많아요.
아, 진짜요?
예. 그 모공이나 이런 거 케어하실 때 거칠어진 부분을 매끄럽게 해드리는 역할을 같이 하거든요. 남성분들은 오일 부스터 많이 쓰시고 하, 사용하고 나서 남성분들도 선크림 바르시고 베이스 메이크업 하시잖아요. 요즘에는 사용하셨을 때 피부에 착 달라붙어요.
아, 아, 수분감이 많은 크림 제품이 있어서 크림 제품을 한번 발라볼게요.
뜨거나 하는 현상 없어요. 네. 그럼요.
자극이 없이 네, 보습감만 좀 가벼운 크림인데 되게 가벼운 느낌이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어, 플로우 제품을 하나씩 전체적으로 발라봤는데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이렇게 평소에 인터넷에서도 좀 찾아보고 왔었는데, 여기는 약간 제가 약간 좀 천연주의 이런 느낌의 화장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제형이 가볍고 자극도 별로 없고 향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 적당하게 쓰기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쓰기 좀 괜찮은 것 같고 좀 마음에 들어서 이것저것 좀 발라보고 있는 중이에요.
Tall and tan and young and lovely, the girl from Ipanema goes walking, and when she passes, each one she passes goes, ah. When she
행사장에 브라이언님이 와서 꽃을 주고 있어요.
so gentle that when she
브라이언님이 계셔서 꽃 주는 이벤트가 있어서 꽃다발 받아가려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 타입은 어떤 거시죠? 스톱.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스톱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많이 크다.
네, 감사합니다.
네.
yes, I would give my heart
감사합니다. 플로우 행사장에서 플로우의 가방을 받았고요. 브라이언님이 피부 타입에 맞게 골라준 꽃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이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는 제가 자세하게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인사 한마디만 해주실래요? 각, 각각.
아, 갈까?
네.
안녕하세요. 남자뷰티크리에이터 코가입니다.
네.
후니세탁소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원딘입니다. <laughs> 안녕.
홍대에 새로 오픈한 에이케이몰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일단 행사장에 와본 김에 어떤 매장들이 있는지 한번 이 쇼핑몰을 한번 둘러볼게요. 지금 제가 있었던 층은 이 층인데 뷰티 제품들이 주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플로우, 플로우도 있었고, 지금 제 앞에는 미샤랑 클럽 클리오도 있고, 네, 그러네요. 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삼 층에 오니까 무지가 있고, 어, 마인드 브릿지 이런 매장도 있고 챔피언이 있네요. 가을 신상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해시태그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반스도 이렇게 있네요. 앞에는 나이키가 되게 크게 들어와 있어요. 준페르스.
연남 파크럴? 저번에 왔었던 공원을 한번 아, 돌아다녀보고 커피숍을 하나 들어가려고 하는데 마땅히 커피숍을 지금 못 찾아서 아, 지금은 헤매고 있어요. 커피숍에 들어가서 약간 짐 정리랑 좀 조금 행사장에 갔다 오니까 힘들어서 좀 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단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아, 너무 사람이 많은 데는 가서 영상을 찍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좀 코너로 좀 사람 손이 없을 법한 커피숍을 찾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낭랑팔이라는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좀 분위기가 좋아서 어, 일단 들어온 것도 있고, 근데 지금 여기 홍대 카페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리가 하나도 없어서 여기 딱 그냥 개인 자리 한 자리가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네, 분위기가 참 좋네요. 여기 보면은 음, 그릇도 파는 것 같은데 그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런던에 가면 약간 이런 상가 같은 데마다 빈티지한 약간 그런 그릇이랑 보석 같은 게 좀 많이 팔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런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은데, 네, 여기서는 커피를 좀 마셔보겠습니다. 오늘 행사장에 갖고 온 가방은 꽃백을 갖고 왔어요. 코너 속의 코너로 What's in my pouch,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지갑으로, 파우치 지갑인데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펜액 제품인데 어, 되게 유용하고 사용하기 좋아서 정말 좋아요. 컬러도 약간 마젠타 컬러인데 되게 예뻐요. 근데 정말 그 이런 지갑들이 가죽이 아니면 뭐 벗겨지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게 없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입, 입이 자주 터서 입에 바를 수 있는 그 입술 바세린하고 간단한 포스트잇하고 볼펜, 메모만 간단하게 갖고 다녀서 중요하게 메모할 일 있을 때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고요. 이거는 뭐냐면 커피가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 빨리 좀 마셔봐야겠어요. 커피가 나와서 좀 커피를 계속 마셨고요. 어, 네, 아이스 라떼인데 괜찮네요, 맛도. 원두 맛이 신맛이 나지만 좀 고소해요. 그럼 계속해서 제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원이라는 제품인데 좀 쿠팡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게 뭐냐면 이어폰이에요. <laughs> 이어폰. 핸즈프리 통화도 되고 음악도 들을 수 있는 무선 이어폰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한 거고요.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끼는 건데 뭐 음량은 이게 한 오만 원 미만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음량은 그냥 그냥 뭐 그냥 들을만 해요. 가격 대비. 음, 제품은 나쁘진 않고 그냥 사용할 만한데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애플에서 나온 이어팟을 사는 게 애플 폰에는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원래 에어팟 사려고 하다가 이 아무래도 디자인이 저는 조금 거슬려서 저는 핸드폰도 검정색이거든요. 화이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품 만족도는 한 육십 퍼센트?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해서 브이로그를 좀 자주 찍어보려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핸드폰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바로 이 넥스트의 핸드폰 렌즈예요. 광각 렌즈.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연결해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동영상도 찍을 수 있는 렌즈인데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샀는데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테스트로 찍어보긴 했는데 그냥 그냥 광각 렌즈예요. 특별히 화질과 뭐 영상이 넓어지는 거 빼고 톤이 예뻐지거나 뭐 그렇게 뭐, 예, 뭐 예쁘다고 할 수 없고 그냥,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광각 렌즈? 근데 이거는 그냥 어디에나 클립할 수 있는 클립형이라서 편하게 쓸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불편한 점도 있어요. 그냥 클립이 렌즈에 정확하게 맞춰서 해야 돼서 잘 안 맞으면은 잘 안 돼요. 그런 거 말고는 쓸만합니다. What's in my bag? 제 가방에는 아주 간단한, 어, 것만 갖고 다녀요. 제가 무거운 걸 싫어해서 가방도 이렇게 가벼운 캔버스로 된 걸 가지고 다니거든요. 앞뒤로 이렇게 돼 있어서 예쁘죠?
오늘 홍대의 에이케이 스토어에 플로우라는 뷰티 브랜드 행사가 있어서 갔다 왔는데요. 물론 앞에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거는 그 브라이언님이 준, 어, 꽃인가요 이게? 이런 저, 제 피부 타입에 맞는 꽃, 꽃이라고 해서 받아온 거고요. 그리고 브랜드에서 선물해준 에코백. 제가 캔버스 가방을 좋아해서 이 에코백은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한번 여기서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포장도 되게, 어, 예쁘게 잘 해줬네요. 이게 오일수 카밍 스킨이라는 건데 이게 플로우의 대표 제품이라고 해요. 오일 마스크. 이 두 제품 다 제가 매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어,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일수라고 해서 이 브랜드가 패션 잡지 싱글즈랑 같이 협력해서 나온 브랜드라고 해요. 용기도 되게 깔끔하고 이걸 막 흔들어 보면은 이런 기포같이 생기는 게 보이는데 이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가 매장에서 전 제품을 다 테스트 해봤는데 어, 진짜 괜찮더라고요. 사실 좀 귀찮으면은 스킨 로션 생략하고 이거 하나만 발라도 충분히 보습, 보습감을 주는 제품이라서 괜찮았는데 네, 이렇게 두 개, 두 가지를 네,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거 말고도 키트로 나온 클렌징 오일, 오일 스킨이랑 앰플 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아, 이렇게 또 같이 넣어주셨네요. 네, 이렇게 제, 플로우 제품까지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어, 제품이 좋아서 한번 제가 이거는 Get Ready With Me랑 스킨케어 영상에서 소감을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시계는 다니엘 웰링턴 나토 스트랩으로 착용을 하고 나왔고요. 이건 영상에 아마, 어, 미리 올라가 있을 테지만, 어, 요즘 거의 데일리 시계라고 할 정도로 정말 잘 차고 다녀요. 그 반지는 티파니. 모자는 커버낫 제품인데 커버낫에서, 어, 제품을 몇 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렌지 제품 캡모자를 사고 싶었었는데 딱 이번 신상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C가 그 메인 로고로 되어 있는데, 어, 착용하니까 이 소재가 약간 워싱된 면 같은 소재가 좀 독특하고, 예, 캡도 좀 일반 갖고 있는 체형하고 좀 틀려서 스트리트하게 연출하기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 모자도 네, 마음에 들어요. 저는, 아, 오늘 행사장에서 찍은 사진들을 인스타에 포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카페에서 지금 나왔고요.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어, 이 카페도 되게 예쁘네요. 근데 목욕탕 자리였나요? 왜 굴뚝 같은 게 있지? 네. 정말 홍대는 진짜 젊음의 <laughs> 거리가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이십 대 초반에는 홍대에서 자주 놀았었는데, 네, 젊음의 거리가 맞나 보네요. 사람도 정말 많고 검-, 예쁜 카페도 많아서, 어, 참 그 오기 좋은 것 같은데, 단 카페 자, 자리는 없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토요일 같은데 카페 가려고 하면은 좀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 좌석이 없어서 저도 한, 한 삼십 분 이상 배회하다가 아, 갱신이 그 공용좌석 하나 있어서 그쪽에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오늘 홍대 브이로그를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